사자성어 일시견말입니다. 요 사자성어는 어디 뭐 네이버나 인터넷에 찾아봐도 나오지 않는 그런 사자성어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든 그런 사자성어이기 때문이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 한번 시작하면은 끝을 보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는 일이 많이 있죠. 그래서 한번 일을 시작하면은 끝을 볼 때까지 끝까지 추진하라는 의미에서 한번 사자성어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한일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비로소 시자입니다. 여기 비로소 시자는 토대를 의미하는 요 토대 대자와 여자 여자로 구성되어 있죠. 여기서 이 토대라고 하는 것은 마늘모죠. 마늘모는 아주 작은 것을 의미하고요. 입구자는 작은 생명체입니다. 생명체. 작은 생명체를 잉태하는 것은 누가 하죠? 바로 여자가 비로소 잉태하는 것이죠. 생명의 시작입니다. 시작을 뜻하는 그런 비로소 시자고요. 볼견자는 뭐 잘 아시듯이 사람의 눈목이 있죠. 그 다음에 사람이 있죠. 요거는 사람의 눈은 보는 것이죠. 끝말자는 나무목이 있습니다. 나무가 있죠. 나무의 제일 끝을, 요 끝을 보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 바로 끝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요거는 끝말자죠. 일시견말이었습니다.